너? 너가 키웠어?
자, 4번. 4번이면 빈칸이고요. 또 다시. 자, 뭐 있어요?
Unlike?
맨 위에 보니까 unlike X-ray라고 있습니다. 형광펜 치고. 그러니까 비교 대조라고 쓰면 돼, 거기는. 비교 대조, 비교 대조. 비교하면서 대조하는 거죠. 차이점이죠, 거기는. 그리고 나머지는 눈에 안 보이죠? 자, 그다음 빈칸이 끝나는 데가 the fear 거기서부터네요. The fear. B 시작된 the fear 거기서부터 맨 끝까지요. 자.
아,
<laughs> 오, 너 어쩌라고 빨리 시켜.
그래, 미안하고 빨리.
오케이.
이라 치면 되지.
은수가 하는, 그렇지. 은수가 하는 거죠. Fear. 갑니다.
어, 추천이. 아, fear.
그렇지.
아,
그래. 됐다. 저기 승원이가 하겠다고 저렇게 지금. 자, 승원이가 하겠대요. 자, the fear. That. 3번 가라. 어디까지야?
Find.
오케이, find the radiation까지 묶어라. That부터 radiation까지. Fear. 두려움은 시작.
사람들.
오케이, 어떤 사람들이
상대방.
have shown 보여줬던, 보여줬던가요? Toward 1번입니다. Toward such cell phone radiation 1번. 뭐에다가 그런 cell phone, 휴대폰 radiation이야.
방사능.
방사능. 휴대폰에 나오는 방사선, 휴대폰의 방사선에 대해서 보여줬던 두려움은
받아줬다.
find its origin이야. Find 찾는다, its origin. Origin? 기원을 찾는다.
기원.
그러면 어디에서 기원을 찾는다? 4번. 아, in the introduction of the microwave oven. Microwave 뭐야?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오븐의 도입에서 기원을 찾는다. 그죠? 보세요. 사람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 뭐에 대한 두려움이야? 예?
방사능.
무슨 방사능?
휴대폰에서 나오는
휴대폰에 나오는 방사선. 휴대폰 방사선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이 두려움이 어디서 기원하느냐 이 말이잖아. 어디서 나왔느냐 이거 찾는 거잖아. 어디서 기원하느냐, 여기 지금 기원이 어디냐 이거야. 여기서 나왔다. 여기서. 여기서. 뭐 때문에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이 말입니다. 올라가야지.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은 걱정한다.
그렇죠.
그 트로잔
Microwave radiation. 자, 3번. About the radiation from cell phone. 또 3번. 휴대폰에서 나오는 방사선에 대해서 걱정한다. 같은 말이죠? 사람들은 방사선을 걱정한대요. 그죠? Unlike X-ray 1번.
높은
자. 첫 번째 문장에 나오는 소재는 휴대폰에서 나오는 방사선이죠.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한다고요? 두려움을 받는데요. 두려움. 같은 거지? 그지? 연결되지? 휴대폰에서 여기서 이게 방사선이 나온대. 어? 다음.
그 microwave는
오케이. 그러니까 like X-ray, 엑스레이랑은 다르게 자, which부터 photon, 이건 3번. 근데 그거는 높은 에너지의 photon을 가지고, photon 밑에 있는 광자, 높은 에너지 광자를 가지고 있는 게 엑스레이야. 근데 엑스레이랑은 좀 다른가 봐요. Microwave는 말이죠. Microwave 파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자, 보세요. 여기 이름이 이제 microwave 파야, 파. 이름이, 방사선 이름이.
극도로 낮은 에너지를 가지고
오케이. 낮은 에너지를 가진 광자야. 근데 광자인데 낮은 에너지를 가진 광자래요. 뭔 말이야? 응? 이제 과학적인 용어가 나온단 말이지. 아, 그러면 헤매면 안 돼. 아, 그래 놓고 이제 계속 설명을 하는 거야. 자, 방사선은 이제 뭐랑 비교했냐면, 엑스레이랑은 좀 다르다 이거야. 엑스레이는 뭐라고 그랬어? 높은 광자 에너지? 높은 에너지 광자지. 에너지 광자를 가진대요. 그냥 설명하는 거야. 근데 얘랑 좀 다르다. 설명인 것 같아요. 그래놓고 어쩌고저쩌고 나오니까 이제 쭉 내려가요. 쭉 내려가서 지금 우리 the fear 바로 앞문장만 보세요. The fear. The fear 바로 앞문장에 much of fear 나오죠? 찾았니? 시작.
두려움에
그렇지. 두려움에 많은 것은 말이야. Microwave 끊어. Microwave 파지 이거. Microwave 파의 두려움에 많은 것은 말이야. Undoubtedly 세모치고 의심 없이니까 확실히. 확실히 come from 밑줄 쳐. Come from. Come from. Come from 뭐 이거?
유래하다.
어디에서 유래하다죠. 그럼 come from 물결치고 같은 말이 뭐야?
밑에 있잖아. Find its origin 같은 거 연결해. 아, 그럼 여기 같은 내용이 나오네. 네. 자, come from 기원한다. The fact 사실에서 어떤 사실에서 that부터 맨 끝까지 3번입니다. 자, 보세요. 아, 자, 우리가 찾는 건 이거니까 딴 거 막 헤매면 안 되죠. 요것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어디서 왔는지만. 근데 여기 두려움은 어떤 사실에서 여기 어떤 사실에서 기원한대요. 여기 사실 내용 요걸 보면 되겠지. 자, 어떤 사실에서 기원한대요? 갑니다.
그, 그들이
그들이 뭐야? 어, 그렇지. 그게 microwave죠. 그 microwave 파가 휴대폰의 방사선 이름이라고 했어. 얘가 the name of radiation. 그다음 with the other 1번으로. 다른 것과 the other 다른 것과 다른 것과 다 다른 건데 아직 안 끝나. The other far more dangerous form까지 with부터 form까지 1번. 다른 훨씬 더 위험한 형태와 뭐 하기 때문에 뭐 하고 있는 거야? The name radiation. 어? 이름을 뭐 하고 있다고? 공유하고 있다라는 사실에서 온다. 자, 이 두려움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 휴대폰의 방사선이 선과 다른 게 있나 봐. 다른 형태의 방사선이겠죠? 뭐 하고 있다고요? 얘네 둘이 뭐 하고 있다고? 뭐 하고 있다고?
공유, 이름 공유,
뭐를 공유해? 하자는 거야. 아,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야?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가 뭐야? 이름이 똑같아! 이름이 똑같아. 어? 야, 왜 두려운 거야? 휴대폰 방사선이라는 왜 두려운 거야? 이름이 똑같아. 엄청난 위험한 그 방사선하고 얘도 이름이 방사선이잖아. 위험하다, 위험해. 이름을 공유한대요. 빈칸. 이름을 같은 걸 써. 이름을 같은 걸 써. 어딨어? 1번 갑니다. Not in physics. Not 세모 치고 but 세모 치죠. Physics가 뭐야? 물리학에 있는 게 아니고요. But in linguistic. In linguistic 뭐야?
언어.
언어학이죠. 언어학. Linguistic에 물결을 치고 linguistic과 같은 말이 위에 있는 the name이죠. The name radiation. The name radiation. 그 이름을 공유한다는 거. 그게 바로 언어학적인 의미다. 아, 언어적으로 이름을 같은 걸 쓰더라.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한다. 됐죠?